새로운 펫 케어 용품들을 언박싱합니다. 강아지 스마트워치와 앵무새 용품을 포함한 풀세트 리뷰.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보세요. 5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. 텔레팟 스마트워치가 50% 파격 할인가로 활동량 분석, 건강관리까지 똑똑하게. 목줄 사이즈 스몰, 23에서 38cm 포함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댕댕이, 냥이 털을 영원히 간직하세요. 할인된 가격으로 털 기념 보관함 2종 세트를 만나보세요. 소중한 추억을 담아 특별하게 수집하세요. 지금 바로 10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2025년형 LCLC 펫정수기가 파격 할인. 반려동물을 위한 깨끗하고 조용한 물. 이제 59,000원에 만나보세요. 68% 할인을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펫정수기의 놀라운 혜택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을 위한 특별한 선물. 제디 UV 펫큐어라이트가 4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쾌적하고 건강한 펫 케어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59,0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앵무새를 위한 필수템. 부리관리와 발톱 보호를 한 번에 튼튼한 스탠드로 안전하게 건강을 지켜주세요. 8,700.